나도 존나 놀랬거든, 알아? 네가 돼지는 줄 알았다고.
안 뒤졌거든.
아직은. 작별 인사라도 하려면 지금 연락하는 게 좋을걸.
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라. 뭐 그런 거야?
아니, 어느 쪽을 택하든 위험하긴 마찬가지야. 혹시 일이 잘 안 풀리면 그냥 하라면 해. 얘기할 사람 있으면 지금 해도. 약은 나중에 먹고.
아니, 그런 건 싫어. 작별이라니.
싫음 말고. 멀리도 돌아왔네. 안 그래? 생각해봐. 전부 그 쓰레기장에서 시작됐잖아.
그래, 네가 날 죽이려 했지.
내 말이. 근데 지금은 널 살려보겠다고 난리잖아. 그냥 나한테 맡겨. 아니면 팬엠과 노마드 새끼들이랑 하든가. 놈들이 죽으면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겠지만. 그것도 아니면 그냥 아라사카의 제안을 받아들이던지.
너랑 로그가 가는 게 좋겠어. 그게 가능성이 제일 높을 거야.
정말 결정한 거야? 이젠 돌이킬 수 없어.
그냥 좀 기다려봐. 생각 좀 해야겠어. 사실 다른 방법도 있어.
뭔데?
그냥 관두는 거지. 이 약도 그렇고 전부 다 말이야.
뭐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. 아니면 우리 둘 다 끝이야.
알아. 나도 그런 생각이었어.
너 지금 뭔 소리야? 우리가 여기까지 오느라 얼마나 뺑이 쳤는지 몰라?
잘 알아.
근데 다 관두겠다고? 왜?
깔끔하고 피도 덜 흘리니까. 다른 길을 택하면 누군가 죽어.
사람은 원래 죽어. 세상이 그래.
내가 그럴 가치가 있을까? 넌 어떻고? 게다가 이러면 둘 다 의식을 유지할 수 있어.
유지? 죽을 때?
그래. 숨이 끊어질 때 말이야.
그런 생각은 안 해봤는데 재밌네. 아직도 너한테 놀랄 구석이 남아있다니.
너한테 배운 걸 수도 있지.
브이, 정말 이게 네 답이야?
너만 반대 안 한다면.
나라면 다른 길을 택했겠지만 나쁘지 않아.
그게 다야? 반대 안 하네.
하, 어쩌면 나도 너한테 배운 게 있나 보지. 지금 할 거야?
저기 봐. 진짜 아름답네.
함께해서 즐거웠다, 브이.
그래. 나도 즐거웠어, 조니.
야, 이딴 게 뭔 소용이야. 아니, 걔가.
해봐. 아마 도움이 될 거야.
그래, 부이. 저승에 가보니까 어때? 사람들 말처럼 굉장하더냐? 왜냐면 여기 이승은 여전히 개 같거든. 아니, 더 나빠진 것 같기도 하다. 내가 좀 더 잘해줄 걸 그랬어. 이렇게 되지 않도록.
긍정적으로, 빅터.
모두 네가 그리울 거야.
전능하신 주님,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 사는 이 미천한 종의 기도를 들어주소서. 그리고 이 잔인한 세상의 작별을 고한 영혼, 부의를 주님의 평안한 빛의 땅으로 인도하소서. 그리고 부의를 주님의 성도로 받아주시옵소서. 아멘. 편히 쉬려무나, 부의.
안녕, 브이. 며칠 전에 네 생각을 하다가 그냥 전화나 해볼까 싶더라고. 의미 없는 짓인 건 알지만 옛날에는 무덤에 대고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고 그랬잖아. 그치? 네 생각이 나더라. 아주 많이 났어. 네가 한 일 모두 생각이 나더라. 그리고 이해가 될 것도 같아. 왜 네가 여기를 영영 떠나기로 했는지. 그래도 왜 내 생각은 조금이라도 하긴 했니? 그러니까 난 어떻게 진짜 못하겠다.
안녕, 브이. 정말 내세가 있었으면 좋겠다. 이 말을 하고 싶었어. 근데 왜 그런 줄 알아? 그러면 언젠간 널 다시 만날 수 있을 테니까. 그때 만나면 날 알게 된 걸 후회하게 해줄 거야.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? 아니면 아무 생각도 없었던 거야? 그런 거야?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, 누구 때문에? 그런데 넌 어떻게 이래? 죽어버렸잖아.
지옥이란 데가 있으면 거기 있기를 바랄게. 불타서 썩어버려라. 개새끼야.
브이, 소식 들었어. 그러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한 거지. 그렇게 하면 네가 이 개 같은 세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들 알아줄 거라고. 내가 짜증나는 점이 바로 그거야. 알아? 자살을 미화하는 거. 진짜 짜증나게. 이건 뭐 로미오와 줄리엣도 아니고 아주 존나게 독창적이다. 그치? 네가 입증한 건 넌 네 친구들을 아주 좆도 신경 안 쓴다는 것뿐이야. 알아? 씨발, 가도 그렇게 가냐?
결국 자살이냐? 뭐 아주 뜻밖의 일은 아니네. 사실 나이트시티 사람 중 절반은 그렇게 가잖아. 특히 괜찮은 사람은. 경찰 시절 내 첫 파트너였던 제이미 쉰도 자기 머리를 총으로 쐈어. 유서도 남기지 않고. 하지만 난 알아. 윗놈들 일처리 방식 때문에 그랬다는 거. 물론 변하는 건 없더라. 괜찮은 경찰 하나가 저 세상 갔다는 거 빼고는. 어쨌든 좋은 곳에 갔길 바란다. 왜?
안녕, 부이. 네가 이 메시지를 들을 일은 없겠지만 살다 보면 진짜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네. 그치? 그러니까 결국 넌 그런 선택을 했구나. 뭐, 네 선택이니까. 그래도 네 결정에 너만 영향을 받은 게 아니야. 친구들도 영향을 받았어. 아마 넌 너한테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는 생각하지 않았나 봐. 서로 또 만나게 될지도 모르지. 너, 나, 그리고 제키도.
그때까지 잘 있어.